예, 안녕하세요. 아, 제임스 킴입니다. 아, 여기는 토요일 어, 새벽 한 네 시 이십 분이 다 되어갑니다. 어, 오늘은 어, 잠깐 어, 자녀에 관하여 어, 좀 주시는 은혜, 어, 그 사랑, 그 교훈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어, 사랑하는 여동생이 어, 제가 이렇게 유튜브로 동영상 제작해서 나눈 걸 알고 어, 이렇게 마이크를 어, <laughs> 뭐 이렇게 해줬, 해줬, 사줬습니다. 선물로. 그래서 어, 소리가 좀 더 잘 여러분들에게 듣고 싶은 분들이 들을 수 있기를 어, 바라는 것입니다. 어, 자녀에 관한 하나님의 주시는 그 교훈, 어, 은혜, 어, 사랑, 어, 특별히 제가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 어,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어, 배우게 되었나이다. 아, 이 말씀을 어, 계속해서 지금 어, 몇 주째 어, 묵상하고 설교하고 있는데요. 어, 하나님께서 어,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어, 허락하시는 어, 다양한 고난 속에 특별히 사랑하는 자녀들이 어, 참 위기, 아, 어려움, 어, 참 어, 고통을 당하는 모습을 보는 어, 어미의 마음, 또 저같이 아빠의 마음 어, 참 어, 힘듭니다. 아, 저도 그런 힘든 어려운 일들을 어, 어, 자녀 넷을 선물로 받고 양육하는 가운데 어, 이제 첫 번째 아기의 죽음이나 이런 어려운 위기들을 통해서 세 명의 자녀를 통해서 어, 참 위기, 극심한 어려운 고통, 어, 참 아픔, 눈물 어, 좀 겪었었는데요. 어, 이걸 통해서 제가 오늘 좀 어, 나누고 싶은 거는 어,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 말처럼 어, 무엇을 어떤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는가. 아, 그래서 지금 뒤돌아볼 때 어, 자녀들의 그 고난, 어, 자녀를 통한 그 고, 고난을 통해서 고난이 무슨 유익이 되었는가, 이것을 한마디로 아, 나눈다면 어, 자녀 넷 중에 한 아이가 어, 너무나 어, 참 저희 부부가 아, 알지도 못했던 어, 극심한 고통을 어, 어, 당하고 그 고통 속에서 아이가 얼마나 괴로워하는가 부모로서 어, 쳐다볼 때 어, 참 지나고 나서도 몇 년 동안 마음이 뭉클하고 눈물이 나오고 뭐 지금도 좀 그럽니다.
그런데 그 자녀를 통해서 어, 배우게 된 말씀은 어, 베드로전서 오 장 십 절이었습니다. 어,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자녀 손잡고 어, 새벽에 교회 나오기 전에 어, 바닥에 방바닥 무릎 꿇고 베드로가 물에 빠져갈 때 Lord save me 영어로 기도, 주님 살려주세요. 진짜 그 기도 성령님이 드리게 하셨어요. 그 당시에 어, 그냥 주신 은혜대로 꾸준히 아침마다 말씀 묵상하는 가운데 어, 베드로전서 오 장 십 절을 영어로 읽다가 어, 어떻게 적용케 하시냐면, 사랑하는 아이가 지금 잠시 이스라엘 백성처럼 고난당하지만 He will restore, 주님이 회복해 주신다. 한국 성경은 온전케 해주시고 strong, steadfast and firm, 강하고 튼튼하고 견고케 해주신다. 어, 그 약속의 그 말씀의 은혜를 받게 하셔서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게 하시고 어, 그 말씀을 붙잡고 예, 하나님을 간절히 찾게 하셨습니다. 어, 그런 어, 말씀을 어, 어, 가르쳐 주시는 어, 귀한 은혜를 어, 지금도 잊지 못하는 가운데 제가 어, 어저께 교회에 와서 어, 하나님이 세 자녀를 생각나게 하실 때 감사의 감동 감격 눈물 흘리게 하셨는데, 어제 저녁에 식사를 같이 하면서 두 딸아들에게 아들은 결혼해서 없어서 어, 감사의 눈물 흘렸다는 걸 나눌 때 어, 제 마음이 뭉클해서 너무나 하나님의 은혜가 커서 사랑이, 하나님이 우리 자녀를 제일 사랑하시니까 눈물이 고였었습니다. 어, 자녀들의 고통, 고난을 통해서 이런 주님의 말씀을 배우는 어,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